못 본 척 하세요. 저 모른 척 하세요, 제발. 오늘은 오랜만에 한국 식당에 갑니다.
나와도 돼요?
네, 나와도 되는데 나와봤자 뭐 할 게 없어요. 일단 너무 졸리고 배고프다. 깐따삐아라고 왔어요. 이제 곧 문을 닫는데요. 근데 망한 건 아니고요. 토론토로 이사 가신대요. 그렇대요. <laughs> 너무 의욕이 없어 보이나?
되게 건방지냐.
<laughs> 아니, 제가 <laughs> 건방진 게 아니고 지금 좀 힘들어서 그래요. 너무 피곤해서 그럽니다.
시청자들을 무시하는 거.
시청자가 다 제 친구들일걸요?
그 하얀색 짬뽕 있잖아. 그거 은근히 맛있어.
Yeah.
이제 가나다라.
You didn't know that? Why? Wow! 그래서 지금 깐따삐아를 왔는데요. 아, 왜 이렇게 건방지게 말하지 자꾸? <laughs> 깐따삐아를 왔어요. 그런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왜 착한 척해요?
그래서 저 착해요. 저 착해요.
왜요?
착해요.
<laughs>
<laughs> 방해하지 마세요. 안 그래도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거 힘드니까.
아, 예, 예.
제가 지금 추워서 떠는 게 아니에요.
아, 예, 예.
카메라 앞에서 떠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기다려야 된다고 하는데 기다릴 가치는 없대요.
친구들?
제가 그런 거 아니고 제 친구들이. 그래서 다른 데를 갈 것 같아요. 이걸 못 보겠어. 자꾸 먼 산을 보게 돼.
뭔 산?
<laughs> 아, 그냥 이건
산이 없는데요?
아니, 저쪽에.
그냥 상투적인 표현이야. 아, 뭐 한국말을 모르는 애들이랑 얘기를 하니까 뭐 대화가 자꾸 끊겨가지고.
불어 아세요? 불어로 대화할까요?
불어? 그럼 왜 한인교회 왜 나오세요? 불어교회 가시지?
아, 그지?
모나미라는 다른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국 식당인데 한국식 치킨도 팔고 뭐 짬뽕도 팔고 여러 가지를 팔아요. 그리고 몬트리올에 여러 군데 있어요. 지점이 있어서 한식이 먹고 싶으시거나 한국식 치킨이 드시고 싶으시면 집 근처 모나미를 한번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식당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를 시켜 치킨을?
치킨만 시킬 거예요? 치킨 3개 시키면 될걸? 간장 하나 그리고 후라이드 하나 시켜. 나는 치킨만 먹으려고 생각.
나는 치킨만 먹어도 상관없어. 그러면 둘이 자리를 바꿔. 둘이 시켜서 같이 나눠 먹어.
그러니까 그냥 각자 내자. <laughs> 각자.
어차피 치킨 뿜빠이 separate니까.
영상 찍고 있어요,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아, 예.
No.
아, 다시 컷.
n분의 1로 하고.
더치페이, 더치페이.
어, 더치페이 콩글리시 아니?
No, no, no. It's actually English word.
더치페이 하고.
아리로 후라이드랑 간장?
후라이드 하나, 간장.
오케이, done.
그리고 딴 사람 시킬 사람 있으면
시킬 사람 자기가 추가해.
오케이.
너 왜 라볶이가 땡기냐?
라볶이 이거 맛있어. 아, 라볶이 먹어요?
왜? 되게 재수없어. <laughs>
아, 그냥 맛있어서 추천해주려는데.
아, 그래? 아, 미안해. 근데 이거 말투가 약간 지금 공격하기 직전에 딱 그 밑밥 까는 그 말투였어. 버스 타고 가는데 동훈이가 앉아있는 앞자리에 아줌마가 있었어. 동훈이가 빵 터져가지고 아, 이러면서 막 웃는데 그 아줌마 귀야 그게. 아, 그 아줌마가 심지어 이어폰 끼고 노래 듣고 있었는데 동훈이 웃는 소리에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앞에 두 칸 가서 앉았어. <laughs> 일어나서 옮겼어.
후라이드 한 마리, 간장 한 마리, 짬뽕 하나, 나가사키 하나, 밥 하나, 그다음에 치즈 라볶이 하나 맞으시죠?
네네, 맞아요.
사기치라고 사기. 아, you ruined it. 아.
재미가 없는데? 한 사람당 한 개도 못 먹어.
근데 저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치킨을 두 마리를 시켰는데 치킨볼 5개밖에 안 줘요. 아, 약간 좀 이르는 것 같았단 말이야. 질겨. 좀 질겨.
아니, 여기 치킨 사이즈로 5명 3마리면 먹을만 하겠다.
뭐야?
양이 좀 적어졌어요. 많이.
살을 뺀다는 게 다, 그러니까 너가 한 investment를 다 버리는 거야. 이게
Standard에 맞춰야 돼가지고.
누구의 standard야? 누구의 standard?
군대.
근데
아.
캐나다 군인 안 싸우잖아. 싸울 일이 없잖아.
거의 안 싸워요.
근데 이거 보여주고 딱 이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너무 이거 되게 되게 달달한데 이거?
이게 맛있지 않아?
맛있는데?
맛있어?
떡볶이 근데 떡볶이 맛은 아니 약간
매운맛이 거의 없어.
네. 그럼 이제 2차 가야죠. 어딜 가? My house.
우리 스타벅스 갈래요?
네. 여기 다크서클이 여기까지 올라오셨는데. <laughs> 나 이 오빠 보자마자 알았어. MC 몽 닮지 않았어?
MC 그린 닮았어.
아니 MC 몽, MC 몽, MC 몽.
굉장히 specific하네.
그러니까 미니소의 판을.
MC 그린?
도윤 오빠.
What the heck?
Yeah, because I'm Doyun. Yeah. You didn't know that?
영어가 유창하게 나오네.
뭐가 유창해. 몇 마디 하지도 않았는데.
Hi. Can I get one pike? 아, 너네 가세요.
바뀌었어요.
너네 가세요. <laughs> 가세요. 왜 안 가세요? 빨리 꺼져. 이씨.
찍고 있어. 너 꺼져라 그랬어. 와, 유튜버 사람들 <laughs> 이분이 이런 사람입니다.
아, 못할 것 같아? 꺼져. 다 꺼져. 너네 다 꺼져. 빨리 다 꺼져. 뭐 하는 거야? <laughs> 이제 모나미 먹고 나와서 커피 한 잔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가요. <laughs> 야, 임마.
아까 그랬다가
그 오빠가 농담하고 그런 거를 임마 그렇게 마음속에 담아두고 그러는 거 아니야, 임마.
농담을.
아, 얘가 지금 말하는 애가 스타벅스에서 맛 더럽게 없다고 커피 맛 더럽게 없다고 직원이랑 싸우는 애예요. 웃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사람을 조곤조곤 조지는지.
그거
저분은 웃으면서 꺼지래요.
꺼져.
아 동경
아, 저 새끼들 걸음 되게 빠르네.
저기요.
보라색 양말은 뭐예요?
원래 모든 패션의 완성은 양말이야. 자식아, 네가 패션을 알아?
이거 보라색.
네가 그 비싼 것만 걸칠 줄 알지 마.
패션 모른다고요?
그렇게까지 화낼 필요는 없잖아. <laughs>
여자가 잘 지어 정신 차리지.
야, 그런 말 하려면 안 들리게 하든가. 더 기분 나쁜데? 차라리 크게 말해. 아, 오늘 힘들다. 야, 나 집에 갈래. 노래방 못 가겠다. 기가 다 빨렸다 이제. 힘이 없다.
아, 미안해, 미안해.
밥 먹었는데 더 힘이 없어졌어. 아, 우리 부모님이 카메라 좀 높게 들라 그랬는데.
아 맞아, 약간 턱살 나오더라.
턱살은 둘째치고 콧구멍밖에 안 보인다고. 노래방 와. <laughs> 너무 바보 같았다.
바보야.
노래방에서 미친 듯이 노래를 부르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목이 너무 아프네요. 오늘의 브이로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